쟤 벌써 대, 체력 칠십, 칠십.
방패 못 들어와. 아,
화끈하게 들어가, 화끈하게. 너 가봐, 가봐. 가가지고 계속 지져.
근데 위에 뚫리는 거 아니야? 아니면
형이 막았잖아. 들어가. 그렇지. 지져, 지져. 저 뭐, 뭐하, 뭐하니? 드론으로 형 쫓아. 야, 절로 가! 소, 소금 뿌려서, 소금. 소금 뿌리듯이 드론을 형한테 뿌리면서 너 절로 가! 꺼져! <laughs> 들어가. 막아, 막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바로 앞에서 권총으로. <laughs> 바로 앞에서 권총으로. 저 몽타뉴 뭐야, 형 뒤에 뚫렸네, 근데.
어디?
뒤에가 뚫렸어. 그냥 형 몽타뉴랑 일 대일 하면 돼.
알았어.
지져, 계속 지져. 어. 아, 이런!
왜?
<laughs> 어떡해.
왜 이렇게 안 죽어?
어떡해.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아, 전기를 죽여. 아이고.
아니야, 이거 안 쳤어.
이제 막어, 이제 막어. 저 앞에 뭐가 있는 거야? 저 앞에 뭐야? 블리츠다, 블리츠다. 블리츠도 <laughs> 클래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저거 어떻게 해? 전기를 쏠 수 있어. 저 방패는 최신, 최신 방패야. 저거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블리츠가 그냥 숨어있어. 블리츠가 저 초근잡에서 숨어서, 어, 그거 뭐, 쟤는 저기서 뭐하냐. 어, 이, 어, 어, 와. <laughs>
난 우리 팀 믿는다.
어, 우리 팀 믿는다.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이고.
어, 왜 이렇게 많어, 씨퍼가.
아이고.
여기 좀 깔아주면 안 될까? 누구, 누구 뒤에 와서?
그러니까 히바나가 뒤에서 깔아주면 되는데 이거. 불러, 히바나. 히바나!
플랜, 플랜, 플랜!
히바나 플랜트!
내가 위치가 좀 별로 안 좋나? 앞으로 가줘야 되나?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아, 딱, 딱 그 코너에 막아주면 돼. 뭐? <laughs> 아. 아. 재밌었다. <laughs> 저 새끼들 뭐야. 십 초 되니까 그 더 저렇게 빨리 그냥 가서 뒤지는 거야. <laughs> 야, 십 초니까 어떻게든 가긴 가야 돼. 야, 달려. <laughs> 야, 달려.
응. 뭐야.
뭐야, 팀 킬 개꿀. 쏴, 어, 쏴, 쏴, 쏴. 이미 들어왔네.
여기 들어와, 들어왔어, 여기 들어왔어, 들어왔어.
이미 들어왔네.
너 그 나랑 싸우자.
지져. 응. 아, 합리적 딜교, 딜교, 딜교 개꿀. 제 데미지 십오 받았고요.
어, 어쩔 건데, 우찔 건데. <laughs> 자식 도망가! 도망가라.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애쉬야 지금?
아저씨, 애쉬 다시 왔어. 올라갔어.
다시 왔어?
계단 올라갔어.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니가. 니가 어쩔 건데. <laughs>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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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뭐야? 어디 갔어?
안 터져, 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개꿀? 지져, 지져. 전기 찜질 해줘. 아, 고객님, 어, 쟤, 쟤, 쟤도 찌, 찜질 해줘. 어, 어, 아, 아이고.
Last stop standing.
<coughs> 애쉬 어디 갔어?
누가 남았지?
애쉬 어디 갔어? 이
아, 저기 있는 거 봤으면서 한 명 남았는데 굳이 저기다 이렇게.
뭐하니? 클래시가 지금 저쪽에 있는데. 아니, 잠깐만, 이걸 진다고? 얘들아, 정신 차려라. 아니, 미라, 미라를 그렇게 보고 있으면 당연히 안 되지. 아무리 클래시여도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거야. 잉아, 어? 이거, 그거는 비매너야. 그거는 상대방을, 어? 우롱하는 거랑 다, 어, 뭐, 뭐.
<laughs> 열받았어, 열받았어.
아니, 아니, 슬래치, 슬래치야, 정신 차려. 슬래치야! 그렇지.
Nice, nice.
That's how, that's how bronze work. That's how bronze work. 어, 어, 막, 여기 브론즈 애들은 여기 클래시가 있다. 그럼 카피탕이랑 수류탄 있는 거 아니면은, 어, 오는데 와가지고 한번 쳐다볼 거야.
다 이제 나한테 온다, 이제.
기다려봐. 어떻게 반응하나 보자. 기다려봐. 온다니까? 왔다, 왔다. 어, 노마드 나 조심해. 어, 노마드 갑자기 떨어졌어. 어, 조심해. 어디 갔어, 노마드? 어, 노마드도, 어, 화, 노, 노마드도 무서워, 지금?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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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노마드야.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야, 이거? 들어가고 있는구나.
너, 너무, 너무 멀어서 안 들어가는 걸 수도 있어. 어, 조심해. 어우. 오.
야이씨.
와, 조심해, 조심해. 아! 아! <laughs> 저기야.
<laughs> 아, 귀여운데? 아, 갓길에서 제대로 갓길은 투.
너무 귀엽고. 어, 써마도 죽일 뻔. 어, 어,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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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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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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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써마, 누워서 와야지. 엎드려서 와야지. 조심해. 아이고. <laughs> 다시, 다시 들어갔어.
난 안 죽이고 가는데?
아, 다시.
<laughs> 아, 다시 나왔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나도 그냥 죽어있는 애인 줄 안가 봐.
아, 뭐야. 아, 뭐야. 아.
살았어, 살았어. 어, 불비야. 아!
하나?
사람 그 피로사, 과로사 이게 죽이려고 그러는 거. 어, 뭐야, 뭐야. 우리 팀이 형 쌌네?
어, 우리 팀 짰어.
응징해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오늘 웃긴 거 많다잉?
저거 나가서 클레모, 크레모어랑 같이. 저, 저 이 새끼 저거, 어? 장난쳐? 저 시청자지.
오, 그런 거 같아?
어.
어, 춤추, 춤 잘 춰. 빨리 죽어줘, 좀.
<laughs> 빨리 죽으래.
죽어주라고.
빨리, 빨리 죽어. 빨리, 빨리 죽어. 어? 이 형 고단수 심리전이었어. <laughs> 뭐야?
<laughs>
심리전에 낚였어 지금 형. 이거 큰일 났어.
내가 앞장설게, 나와봐.
어디야? 안 돼! 아니 바로 앞에서 저거를 왜 꺾어?
야이씨.
봐주는 줄 알았더니 저거 낚였네. 으, 아, 오!
어디서?
시몬! 아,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멘트레드 너인 녀석. <laughs>
맨들헤드 너. 아니 시청자가 도와주, 팬이 도와, 팬이 팬을 도와주네? 아니 잠깐만요 니마. 저기 그래 뭐 보이세요?
뭐라?
아니 니마 아까부터 바로 앞에 계속 있어. 아.
아니, 옆에 있으면서 그 봤으면 봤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그걸.
<coughs> 내가 내가 아니 아니 당연히 지금 아니 뻔히 보이는 거를 내가 왜 왜 알려줘야 돼 그게.
왜 그 얘기를 안 해주고 가만히 있어.
쟤 뭐야? 쟤 뭐야?
내 신복.
어, 신복. <laughs> 신복이래. 실수를 했지만 어 신복이다. 봐주겠다. 아주 든든한 신복이네. 어. 좀 나가라고 눈치 주는 거 아닐까? 닭이? <coughs>
왜 따라와?
신복이라니까 따라오는 것 같은데?
매대 전용 메딕.
<laughs> 어, 뭐야 따라다니는데? <laughs>
<laughs> 존나 조용히 하고 따라오는 거 봐.
<laughs> 아니 따라오라고 뭐 막 아무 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따라다니는 거야 쟤네들? 응? <laughs>
아, 웃기네.
Op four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귀여워 죽겠네. 아, 신복 빨리 풀어줘. 빨리 빨리 보내. 형, 뽕 하나 넣어줬어 제가. 아, 지금 왼쪽에 하나 있는 것 같고, 블루 계단에 하나 있는 것 같고. 어? 아!
Securing the bio.
야, 머리가 저 한 방에 때린 것 같은데 왜 안 죽냐?
나도 몰라.
Down to fifteen seconds.
저 medic 날아가는 거 보고 있었어, 인구. 저 medic 계속 날아가네 하면서.
Ten.
어, 아니 그냥 그냥 천 원이어도 해자야 이거는. 어?
야, 이씨!
야 이씨! 야 해자라며! 야 해자라며! 야! 야 해자라며!
저런 꽁키를.
야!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야! <laughs>
You located a bomb.
버려, 버려, 버려. 뭐 어디 소문이 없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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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드론 필요 없어? 어, 뭐 하려고 써마야.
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
어 뭐야?
You need to
어?
어?
destroy it.
어?
You have entered an
안에 있나?
아니 어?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안에 숨었네, 저기.
Defuser.
<laughs>
안 되지, 그렇게는.
어 근데 형, 형 얘가 조심해. 형이 아까 손에 있지? 형 죽일 수 있어.
<gasps> 그러네.
<laughs>
설마 랭크인데 날 쏘겠어?
형 형이 쐈잖아 먼저. <laughs> 바로 시작하자마자 저지를 당할 것인가? <laughs> 너무 궁금하다.
나랑 같이 태어나는 것 같은데? 불안해. 딴 데서 왔어.
<laughs> 일단 삼십육 개 주랭랑이다. 어.
안 따라왔지?
Ten seconds to insertion.
이런 비열한 이런 비열한 사람이 있나?
따라온다, 따라온다. 저거 뭐야.
어, 빨리 빨리 피해! 아!
Is now secure.
오, 위험해.
오, 오, 심리전 오졌어. 어, 블리츠 지금, 어, 미친듯이 달려오고 있어. 도망가!
저 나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설마?
몰라, 몰라. <laughs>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laughs> 신복이, 신복이 있는 대로 도망가.
오, 잠깐만.
<laughs> 신복 만났다. 그렇지.
저 나 쫓아오는 거 같은데.
<laughs>
아니겠지, 설마?
아, 내가 볼 땐 맞아. 내가 볼 땐 맞아. 어, 내가 볼 땐 맞아.
<laughs>
<laughs> 도망가.
야, 이거 못 가, 못 가, 못 가. 오,
육 대 사인 게임이 있다. 육 대 사. 아, 어떡해. 어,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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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온다! 와, 온다! 온다!
아이씨.
Bomb has been located.
아, 이걸로 좀 봐줘. 이걸로 화가 좀 풀렸나봐.
야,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이거?
음, 이걸로 좀 화가 풀렸어.
그래?
어, 지금, 어, 이제는 그냥 안 따라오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음, 화가 풀렸어. 아니면은 또 다시 죽이러 오는 걸 수도 있어, 저게 지금.
너무 열심히.
<laughs>
너무 열심히, 잠깐만, 열심히 하는 거 같아.
아, 디퓨저, 디퓨저 놓고 가. 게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어, 안, 안 오나?
방패끼리 싸우는 거 같은데?
아, 하지 말라고. 지금 몽타뉴가 회의, 회유 중이야.
어,
하지 말라. 어? 하지 말라. 아, 지금 저기 어디 막나 본데? 못 오게? <laughs> 아, 지금 저기 막고 있네. 못 넘어오게.
어, 좋아, 좋아.
또 형 죽이러 들 거 아니야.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또 도망가야 돼?
또 도망가야 돼. 또 도망가야 돼. 그냥 죽었어야 돼, 쟤한테. 어차피 뒤질 거. <laughs> 아니?
fifteen seconds.
뭐야, 이건. 개판 났네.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remaining.
야, 얘 맨들 존나 아파.
아, 그거 폭탄, 폭탄할 때 애들 좀 그만 쏴.
Op four has located a bomb.
<laughs> 폭탄, 폭탄 해제할 때 애들 좀 그만 쏴, 애들.
Be ready for hostile action.